안녕하십니까? 손상대TV의 준PD입니다. 오늘이 드디어 6월 12일입니다. 자, 누군가에게는 아주 개운한 아침이 될 수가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잠 못 이룰 날이 이루어졌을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오늘 바로 이 두 사람, 윤관석, 이성만에 대한 체포동의안 표결이 오늘 드디어 이루어집니다. 야, 제가 볼 때는 윤관석, 이성만도 참 못 잤겠지만 이 사람들한테 돈 받은 사람들도 참 못 잤을 것 같고, 자, 무엇보다 누가 못 잤을 것 같습니까? 송영길이 잠을 못 잤겠죠. 그리고 더군다나 저는 이재명도 잠을 잘 못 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건데, 자, 중요한 건 뭐겠어요? 민주당은 가결을 시켜도 악재, 부결을 시켜도 악재라는 겁니다. 그 어떤 선택을 하던 간에 민주당에게는 악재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네? 자, 왜겠습니까? 민주당이 만약에 윤관석, 이성만에 대해서 가결을 시킨다. 그러면 추후 이재명의 2차 체포 동의안과 관련돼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부결시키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친명계, 이재명을 방탄하기 위한 친명계가 오늘 어떤 선택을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무엇보다 만약에 부결이 된다? 야, 그러면 그때 그 역풍을 과연 민주당이 오로지 받아낼 수 있을지 저는 그것도 궁금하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오늘 어떤 선택을 하던 간에 악재일 수밖에 없고 타격일 수밖에 없다. 민주당이 또 한 번 뭐 하는 겁니까? 갈등이 정점에 찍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후 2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오후 2시. 오늘 오후 2시에 국회 본회의에 이제 저 표결이 이루어질 건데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지켜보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제부터가. 오늘 윤관석, 이성만에 대한 표결 이후로 이제 누구 소환 조사 소리가 들리겠습니까? 바로 돈을 받은 사람들. 네, 이미 검찰은 송영길 등 29명 국회의원 출입기록 확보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돈 받은 사람들의 소환 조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것이고, 자, 무엇보다 누굽니까? 아이, 우리 송영길 씨 소원 성취하게 생겼어. 얼마나 소원을 빌었습니까? 자기 좀 소환해달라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검찰 출두쇼를 벌이면서 얼마나 소환해달라고 그랬어요. 조만간에 송영길 소원이 이루어질 날이 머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이 돈봉투와 관련돼가지고 검찰이 이미 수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돼가는 것 같습니다. 왜냐? 증거를 너무 잘 수집해놨거든요. 자, 최근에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돈봉투 스폰서가 송영길 보좌관에게 수천만 원을 직접 건네줬다라는 소식 전해드렸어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죠. 왜 하필 돈봉투 스폰서는 강래구나 이정근이 아닌 송영길 보좌관한테 돈을 건넸을까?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송영길이 알아야 되니까. 네. 내가 돈을 줬다라는 걸 송영길이 알아야 되니까 송영길이 알게끔 보좌관한테 줬다라는 게 지금 돈봉투 스폰서의 검찰 진술입니다. 자, 이런 과정에서 검찰이 뭐까지 찾아냈냐면요. 야, 이거까지 찾아냈습니다. 날짜까지. 네, 얼마인지 날짜까지. 네, 검찰 돈봉투 의혹 스폰서 사업가 5천만 원 전달 날짜까지 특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돈봉투 스폰서가 누구인지, 누구에게 돈을 줬는지, 더 나아가서 얼마를 줬는지, 언제 줬는지, 왜 줬는지까지 그 모든 것들을 검찰이 다 수사 끝내놨어요. 자, 이렇기 때문에 뭐 하는 겁니까? 검찰이 그래서 송영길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줄을 서라고요. 줄을. 어차피 송영길이 안 온다 그래도 검찰이 부를 거니까 송영길은 줄을 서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오늘 이 돈봉투 게이트 윤관석, 이성만의 체포동의안 표결 이후에 돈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송영길까지도 머지않아 검찰에 조사받을 날이 남지 않았다. 자, 무엇보다 송영길이는 방탄조끼를 누구한테 줬습니까? 이재명한테 줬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송영길은 그날 바로 구속영장이 쳐진다라면 구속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송영길이 과연 어떻게 나올지 제가 한번 지켜보겠는데요. 자, 무엇보다 오늘 체포동의안에서 우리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또 한동훈 장관이, 네, 한동훈 장관이 출격을 하지 않습니까, 오늘. 네, 이 체포동의안 관련돼서 한동훈 장관이 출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한동훈 장관의 체포동의안 설명하는 모습 여러 번 봤습니다. 네, 특히 민주당과 관련돼서도 노웅래도 봤고요. 이재명도 봤어요. 자, 그리고 오늘은 윤관석, 이성만에 대해서도 이제 한동훈 장관이 체포동의안을 설명하려고 나오는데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윤관석, 이성만에는 뭐가 있습니까? 녹취록이 있습니다. 돈봉투 게이트 녹취록. 그게 지금 알려지는 것만 해도 3만 개가 가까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언론을 통해서 들었던 녹취록은 몇 개 됩니까, 신규 여러분? 채 5개가 안 됩니다. 5개가. 자, 그러면 그 3만 개 중에서 한동훈 장관이 한 개만 까더라도 여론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난리가 나죠. 난리가. 우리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 노웅래 때 한동훈 장관이 돈봉투 부스러기란 소리 하나 딱 했다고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여론이 들썩들썩 했잖아요. 네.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오늘 한동훈 장관이 과연 우리가 그동안 못 들었었던 그 돈봉투 게이트 녹취록과 관련된 내용을 새로이 또 공개를 할지 안 할지 이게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고, 그게 공개가 된다라면 또 민주당이 과연 어떻게 나올지 저는 그것도 궁금하다라는 겁니다. 과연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오늘 이 표결 결과에 따라서 이재명도 뭡니까? 어느 정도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개따로 좀 처리하고 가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이재명의 2차 체포 동의안, 2차 구속영장 머지 않았다. 왜겠습니까? 지금 네. 자, 백현동과 관련돼서도 이미 시행업자, 민간업자 구속시켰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정진상 소환조사할 예정이에요. 정진상을 소환조사한다는 거는 이재명의 소환조사가 임박했다라는 것이고, 백현동뿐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정자동과 관련돼서도 검찰이 뭐 하는 겁니까? 용역보고서 4건 확보했습니다. 뭐 하는 겁니까? 특혜 의혹 연결고리를 캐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재명의 2차 체포동의안이 머지 않았다라는 건데, 오늘 표결 결과에 따라서 이재명의 표결 결과에도 영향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과연 가결이 된다라면 몇 표로 가결될 건지, 부결이 된다라면 또 몇 표로 부결될 건지, 이거에 따라서 이재명의 2차 체포 동의안 결과도 아마 매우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우리 한번 끝까지 지켜보면요. 오늘 과연 재밌는 내용이 저는 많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이 관련된 내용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재밌는 게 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 또 뭐가 있냐면요. 오늘 체포동의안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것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사흘간 대정부 질의가 시작됩니다. 대정부 질문. 자, 그러니까 국회에 국무위원들이 출석을 해가지고 여야 국회의원들의 질의에 답변을 하는 그 시간입니다. 자, 그럼 오늘 많은 장관들이 올 거예요. 뭐 한동훈 장관을 비롯해가지고 외교부 장관, 통일부 장관 등등등 많은 장관분들이 와가지고 이 민주당의 헛소리에 많은 대응을 하게 될 건데, 자, 그 중에서도 민주당은 100% 후쿠시마 처리수를 들고 나올 겁니다. 왜냐? 이재명이 지금 이거밖에 없으니까요. 자, 최근에도 이재명이 중국 대사 만나가지고 후쿠시마 처리수로 선전선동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중국 대사에 오히려 이용당해서 역풍 맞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주당은 분명히 오늘도 후쿠시마 처리수 들고 나올 겁니다. 자, 저는 오히려 그래서 이번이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이번이. 자, 우리 손상대TV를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정말 많이 팩트체크를 해드렸어요.
후쿠시마 처리수와 관련돼가지고 정말 많은 자료들을 보여드렸고요. 정말 많은 가짜뉴스에 대응을 해드렸습니다. 저는요, 국무위원들 충분히 자료 갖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충분히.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오늘 민주당의 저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 허위 발언, 선전선동에 대해서 국무위원들이 생중계로 반박을 잘해준다라면 오히려 민주당에게 역풍이 돌아갈 것이고 이재명이 더 이상 후쿠시마 처리수와 관련돼가지고 찍소리 못할 날이 저는 멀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렇기 때문이라도 뭐 하는 겁니까? 오늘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들 힘내시라. 네, 잘할 수 있다. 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러니까 이재명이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떤 꼼수를 부리고 있느냐? 자, 오늘 이런 걸 발표한대, 지금 여러분. 오늘 이재명이 이래경 후임 학자 출신으로 발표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혁신위원장이란 걸 또다시 이재명이 발표를 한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저번에 이래경이 데려왔다가 폭망하지 않았습니까? 꼼수 부렸다가 폭망을 했는데 이번에는 새로운 사람들을 데려다가 지금 이재명이 발표하겠다고 하는데요. 자, 시청자 여러분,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누가 이재명의 혁신안을 믿어요? 네? 누가 이재명의 혁신위원장을 믿습니까? 네? 민주당 내에서도 안 믿는데 어떤 국민들이 이재명의 혁신안을 믿겠냐고요. 결국 뭐겠어요? 이재명이 본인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본인의 방탄조끼 지키기 위하라는 걸 이미 이래경 때 걸리지 않았습니까? 안 믿어요, 안 믿어. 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민주당은요, 이재명부터 혁신을 해야 됩니다. 이재명부터. 이재명이 그 자리에 있는 한, 이재명이 민주당에서 당대표 자리를 지키고 있는 한, 그 어떤 국민도 민주당의 혁신안을 믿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이재명의 혁신안 아무리 해도, 네? 수백 번 해도 수천 번 해도 어차피 안 통한다라는 걸 제가 너무나도 느낀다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이재명이 이제는 또 이런 짓까지 하더라고요. 야, 이거 보세요. 이재명, 김기현 아들 암호화폐 업체 임원 보도에 김기현 대표가 답할 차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 본인 SNS에다가 이렇게 글을 올린 거예요. 한 개의 기사를 링크를 걸어가지고 이제 김기현 대표가 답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좌파 성향 언론이 김기현 대표 아들이 암호화폐 투자사 임원이다. 내년부터 코인 공개 대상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겁니까? 회사 임원이면 안 돼요?
회사 다니면 안 됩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아무런 근거가 없잖아요. 무슨 김남국이처럼 상임위에서 뭡니까? 국회에서 코인 거래를 했나? 아니면 김남국이처럼 뭔가 이해충돌 관계 문제가 있나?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아무 문제가. 이재명 보십시오. 어떻게든 물타기 하기 위해서 이것도 저것도 막 끌어다 쓰는 거예요. 막 끌어다가. 네? 자, 그래서 이와 관련돼 가지고 야, 김기현 대표가 제대로 대응을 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아들 코인 의혹에 봉금 받는 회사원일 뿐이다. 더 나아가서 이재명을 향해서 야, 속 시원합니다. 제 아들은 누구 아들처럼 도박 성매매를 안 했다라는 거예요. 아니, 누구 아들인지 모르겠는데 도박 성매매를 했대요. 누구 아들인지 모르겠는데. 그분 아들 경찰에 조사까지 받으셨더라. 네? 제가 누구 아들인지 모르겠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더 잘하실 겁니다. 저는 그 아들이 누군지 모르겠어. 그런데 김기현 대표 말에 따르면 누구 아들은요, 도박이랑 성매매까지 했대요. 아니, 누군지가 궁금합니다. 네. 자, 이렇게 김기현 대표가 제대로 받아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뭐 하는 겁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너나 잘하시라고요. 너나. 자, 무엇보다 저는 웃긴 게 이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재명이 과거에 자신 아들과 관련돼서 뭐라 그랬습니까? 사실상 아들이 남이라며요. 네? 아니, 본인 아들은 남이라고 말해놓고 왜 진짜 남의 아들은 이렇게 관심을 두는 겁니까? 본인 아들 문제에 대해서는 해명조차 안 하면서 왜 진짜 남의 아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관심을 기울이냐고요. 우리 이재명 씨는 본인 아들이나 관심 쓰세요. 본인 아들이나. 그리고 본인 아들에 대해서는 해명을 하라는 겁니다. 난 좀 웃겨 죽겠어요. 네? 아니, 본인 아들과 관련돼서는 그냥 대충 넘어가려고 남이다라고 말해놓고 왜 다른 사람 아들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기울이는지, 다른 사람 아들에 대해서 왜 해명을 하라 그러는지, 이런 내로남불이 어디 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자, 무엇보다 우리 이재명은요, 얘 좀 데리고 와요, 얘. 누굽니까? 남국이. 네? 김남국이 지금 봉사활동하고 있답니다. 경기청년 봉사단과 함께하는 나눔 봉사. 네? 지금 남국이 지금 이런 거 하고 있대요, 남국이. 엄지척 하면서요. 이렇게 뭡니까? 북 나르고 있답니다, 북. 자, 보시는 것처럼 김남국이 뭐 하고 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아직까지도 배지 달고 싶은 겁니다. 아직까지도 정치 인생 이어나가고 싶은 거예요. 그럼 제가 이재명한테 물어볼게요. 이재명한테. 이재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 암호화폐 투자사에 일하는 것 하나만으로도 의혹을 낳으면서 김기현 대표를 향해 답을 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김남국한테 답 좀 하게 해줘요. 김남국한테. 김남국 지금 본인 코인과 관련돼서 그 모든 의혹과 관련돼서 제대로 해명한 적 있습니까? 제대로 얘기한 적 있어요? 오히려 되지도 않은 해명했다가 거짓말이 들통난 게 김남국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김남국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탈당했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꼼수 탈당해놓고 위장 탈당해놓고 입 싹 닦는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네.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이재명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말고 우선 본인 문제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본인 당과 본인과 함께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해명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네. 제발 제가 말씀드리지만 남의 아들에 관심 기울일 게 아니라 본인 아들에 관심을 기울이고요. 본인 측근들에 대해서 관심 좀 기울이라는 겁니다. 왠 줄 아세요? 지금 이 사람 아들 큰일 났어요. 누구? 이화영 아들. 네? 이화영 아들 다른 것도 아니고 뇌물 공범으로 입건됐답니다. 뇌물 공범. 네? 야, 이거 이화영이 어떡해. 자, 보시면 신규 여러분. 자, 쌍방울 계열사 채용, 법인카드 함께 사용, 맞춤 양복 선물까지 지금 이화영 아들이 뇌물 공범 혐의까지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조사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 진짜 이화영이 이재명 수호해주려다가 이재명 지켜주려다가 지금 아들과 함께 검찰 수사받게 생겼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재명은 다른 사람 아들 신경 쓸 게 아니라 본인 측근 그리고 본인 측근 아들들을 좀 신경 쓰라고요. 참 민주당이 돌아가는 꼴이 정말 이상하다. 조만간에 이화영도 입을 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아들까지 입건됐는데 이걸 그냥 입을 안 벌리고 넘어간다? 그건 진짜 아니지. 네, 과연 이화영이 어떻게 나올지 제가 지켜볼 건데요. 자, 더 중요한 건 이재명이 뭘 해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뭘 해도. 특히나 최근에 싱하이밍 중국 대사를 만났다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역풍이란 역풍은 다 맞고 있지 않습니까? 확실히 이재명이 코너에 몰린 것 같습니다. 이재명이 판단력이 많이 줄었어요. 판단력이. 자, 어떤 일입니까? 실제 이재명이 싱하이밍을 만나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역풍을 맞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싱하이밍과 관련돼서 우리 외교부가 초치 조치를 취했잖아요. 초치를 했습니다. 이랬더니 오히려 또 중국은 우리 주중대사를 초치하면서 한국이 반성해야 된다고 맞보를 놓고 있어요, 신규 여러분. 자, 이 판을 깔아준 사람이 누구예요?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이 항상 말하는 게 뭡니까? 한중 외교입니다. 한중 외교가 중요하다면서요. 한중 경제관계가 중요하다면서요. 근데 오히려 이재명 때문에 지금 어떻습니까? 한중 관계가 더 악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 이재명 혼자 살아보겠다고 쇼하다가, 네? 중국 끌어들여가지고 본인 방탄 세워보려다가 뭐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민주당이 그렇게 말하는 한중 관계가 더 악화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에 대해서 이재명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뭐라는 겁니까? 입 싹 닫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무엇보다 가장 어이가 없는 게 이재명이 하는 말입니다. 이재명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경제협력 위한 국익외교다. 네. 더 나아가서 할 얘기를 충분히 했대요. 우리 이재명 씨, 정말 할 얘기 충분히 했어요? 확실합니까? 아니, 전 궁금한 게 뭐냐면, 보세요. 민주당이 저 자리를 생중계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유튜브로 생중계를 했어요. 그 생중계를 보시면요. 정확히 32분 06초입니다. 32분 06초. 그런데 이 32분 중에서 15분을 싱하이밍이 썼는데 이재명은 무슨 말을 했습니까? 네? 아니, 이재명 말대로라면 뭐라 그랬어요? 경제협력 위한 국익외교라면서. 네? 할 얘기를 충분히 했다면서요. 근데 32분 06초 동안 싱하이밍이 무려 15분간을 일장연설을 했는데 이재명이 무슨 얘기를 했냐고. 내가 볼 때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요. 할 시간이? 물리적으로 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이재명이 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 국민들한테 제가 무리를 빚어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을 해도 모자랄 판에 뭐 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주장을 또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거 우리 수면 위로 띄워주십시오. 네, 이거 수면 위로 띄워주셔야 됩니다. 어제도 우리 손 대표님이 보여주셨습니다. 뭐 보여드렸습니까? 이거예요. 자, 과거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일본 아베 총리를 만났을 당시 이재명이 글을 뭐라고 썼습니까? 대표님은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미우나 고우나 대통령이 나라를 대표해 외국에 나가 정상 외교 중인데 그 틈에 일본으로 쪼르르 달려가 아베 총리한테 머리 조아리며 꼭 대통령 흉을 봐야겠습니까? 대표님이 하는 일이 아련이고 집안망신입니다. 마음의 고향에 가신 김에 아예 돌아오지 마시던가요. 이렇게 말을 했던 게 이재명입니다. 홍준표 당시 대표를 향해서 비판을 했던 게 이재명이에요. 근데 이런 이재명이 중국 대사 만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본인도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본인도. 네? 본인도 머리를 조아렸다고요. 자, 저는 이렇기 때문에 이런 이재명의 외교 내로남불, 저는 이거 반드시 수면 위로 올라가야 한다고 보는 거예요. 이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 띄워주세요. 이거 아직 그 어떤 언론도 보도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 이재명이 과거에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를 향해서 비판을 했는데 그 비판한 걸 이재명이 똑같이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거 여론을 띄워주십시오. 그래야지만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이 찍소리를 못하는 거죠. 에휴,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일인데, 자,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뭐 하는 겁니까? 그나마 홍준표 대표는요, 뭐 하는 겁니까? 일본의 정상 아베 총리예요. 아베 총리.
일본의 정상급입니다. 정상급. 그런데 이재명이 만난 사람은 누굽니까? 싱하이밍. 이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이 사람? 국장급입니다. 국장급. 차관급도 안 돼요. 장관급은 물론이고 차관급도 안 되는 국장급입니다. 본인은 국장급한테 머리를 조아려 놓고 일본 정상인 아베 총리에게 홍준표 대표가 악수를 하는 걸 두고 비판을 합니까? 누가 더 잘못된 겁니까? 야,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의 내로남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진짜 이거 수면 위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쪽팔려도 이렇게 쪽팔릴 수가 있습니까? 네? 외교 참사도 이런 참사가 없고요. 뭡니까? 저 쪽팔림도 이런 쪽팔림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러니까 실제적으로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네? 우리 정교모, 전현직 교수분들께서 짜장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던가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뭐 제가 볼 때는 탕수육도 넘어가고 군만두도 다 넘어갈 것 같은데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네? 이재명의 내로남불. 본인이 하면은 모두 다 괜찮고 남이 하면 모두 다 안 되는 그 내로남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수면 위로 띄워주십시오. 자, 무엇보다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바로 누구냐? 한동훈 장관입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소식 전해드렸어요. 한동훈 장관이 지난 2월달 중국 대사 관저 만찬을 제안을 정중히 거절했다라는 말씀 전해드렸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왜 중국 대사가 한동훈 장관을 불렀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요. 중국인 투표권. 실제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인 유권자가 약 10만 명 추산된답니다. 실제 지방선거 투표권이 있는 거예요. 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우리나라 국민들은 중국에 산다고 투표권 받습니까? 참정권 있어요? 없습니다. 상호주의에 따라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민주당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이와 관련돼 가지고 개편하겠다라는 목소리를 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듣자마자 뭐 한 거라고요? 중국 대사가 불렀다라는 내용들이 있었는데 이게 실제 시청자 여러분 사실이래요. 네, 이게 사실이랍니다. 실제 싱하이밍이 영주권자 투표권 제한 움직임에 한동훈 장관을 접촉을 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정말 저 얘기를 듣고 화가 너무 났어요. 왜 화가 났냐? 친구 여러분, 투표권이 외교랑 관계가 있습니까? 투표권이 양국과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투표권 참정권은요, 그 나라의 고유 권한이에요. 그 나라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헌법이 보장해 있는 권한이라고요. 근데 왜 그걸 중국 대사가 이래저래랍니까? 네? 왜 그걸 중국 대사가 우리 한동훈 장관을 불러다가 이래라 저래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웃깁니까, 친구 여러분? 이거야말대로 참견이 아닙니까? 이거야말대로. 이거야말로 내정간섭 아니겠어요?
아니, 얼마나 중국이 우리를 한참게 받길래 국장급 중국 대사가 한동훈 장관을 불러다가 아유, 중국 투표권 그거 없애면 안 됩니다 라는 말을 하려고 했다는 겁니까? 야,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벌어질 뻔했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재명과 달리 한동훈 장관은 안 간 겁니다. 당연히 안 가야죠. 네, 확실히 한동훈 장관의 이 정무적 감각을 한 번 더 우리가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못 들어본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요. 그 당시 한동훈 장관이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영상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 길긴 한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영상 간략하게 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부가 최근에 그 외국인 참정권 개편 의견을 냈는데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길 것 같긴 한데요. 의원님께 보낸 서면 질의가 좀 동아일보에 보도된 것 같은데요. 상호주의 원칙은 이민 정책을 펴나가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상호주의 원칙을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외국인에 대해서 투표권을 부여하는 것은 민의를 왜곡할 수 있다는 상식적인 우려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영주권을 가져도 해당국에서 투표권이 없는데 상대국 국민은만 우리 나라에서는 투표권을 갖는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저도 잘 몰랐으니 국민들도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제도는 외국인이 영주권을 취득하면 아무런 조건 없이 3년이 경과하게 되면 지방선거 투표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제도는 2005년에 도입됐는데요. 도입될 당시의 목적은 이런 거였습니다. 당시에 재일동포에 대한 일본의 참정권 부여를 압박하기 위한 방편으로 우리가 선제적으로 이런 정책을 펴자라는 식의 제도였거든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금 일본은 어차피 우리나라에 대해서 우리나라 영주권자들, 재일동포들에 대해서 참정권을 부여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다른 나라 사례들을 보면 지금 저희 제도의 문제점이 명확히 보이는데요. 미국, 프랑스, 일본, 캐나다, 독일, 중국, 영국, 프랑스 같은 경우는 EU 회원국에 대해 약간의 예외는 있습니다만 영주권자에 대해서 투표권을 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부 투표권을 부여하고 있는 나라가 뭐 스웨덴, 덴마크 이런 몇몇 나라가 있는데요. 거기도 그냥 무조건 부여하는 것이 아니고 의무 거주 요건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격하게 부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떠냐면 의무 거주 요건조차 없이 3년만 지나면 그냥 부여하는 것이죠. 그런데다가 영주권 자체를 부여하는 것도 의무 거주 요건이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영주권을 일단 따면 그 사람이 한국에서 생활하지 않고 자국으로 돌아가서 생활하더라도 우리 지방선거에 투표권을 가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런 불합리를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영주권의 유지 요건에 한국의 의무 거주 기간 요건을 도입하는 등을 신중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들어보셨죠? 야, 똑 부러지지 않습니까? 똑 부러지지 않습니까? 무엇이 문제인지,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는지, 더 나아가서 해외 사례까지. 네. 자, 이렇기 때문에 뭐 하는 겁니까? 중국이, 특히 중국 대사가 한동훈 장관을 불려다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려고 했던 거죠. 어처구니 없는. 우리를 얼마나 무시하고 있었으면 국장급인 중국 대사가 우리 투표권을 들고 우리 한동훈 장관을 불러다가 얘기를 나누려 했다는 겁니까? 얼마나 무시했으면. 중요한 건 뭐겠어요? 누구 때문에 중국이 이렇게 우리를 무시하는 거겠습니까? 바로 이 인간 때문이죠. 이 인간. 5년 내내 굴종외교를 했으니, 5년 내내 친중 친북을 했으니 당연히 중국이 우리나라를 무시하지 않겠습니까? 네? 중국 가서도 혼밥하고 꽈배기 먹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몽을 외치고 있으니 당연히 뭐 하겠어요? 중국 대사가 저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이렇기 때문이라도 이번 기회에 중국에도 확실한 시그널을 줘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윤석열 정부가 노조에게 줬던 시그널처럼, 북한을 향해 줬던 시그널처럼 중국에게도 확실한 시그널을 줘야 됩니다. 우리가 중국 이길 수 있다. 네? 우리는 중국에게 굴종하지 않는다. 우리 정권 바뀌었다. 2023년 대한민국 전혀 다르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준다는 겁니다. 네, 이상 오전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